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제가 선물이 두 개가 왔네요. 자, 먼저 위에 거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말 안 들었는데 선물이 왜 왔을까요?
그냥 온 것 같아요.
말 잘 들으라고 왔겠죠?
뭐예요? 안 까지네요?
할아버지가 엄청 열심히 포장을 하셨나 보네요.
뭐예요?
거기 말고 위에를 까야 되는데.
위에를 한번 까볼게요. 여기 있다.
거기를 까세요.
위에를 까고 있어요. 뭐예요? 안에 박스가 또 있네요.
오, 보물찾기인가 봐요.
이상해요. 선물 포장 안에 박스가 있다는 거는
오, 오, 오.
행운이에요. <laughs> 뭘까요?
궁금하네요. 할아버지가 뭘 주셨을까요? 산타 할아버지가? 손 조심하시고요. 뭐예요?
우와, 슬라임이다.
뭐야? 에이, 엄청 많아요.
슬라임 랜덤 박스.
우와.
여기 액티도 있네요, 액티.
와. 원하는 게 맞나요?
네. 함께 섞을 수 있는 클레이도 왔어요.
우와.
하나 더 있고요. 이거는 슬라임이랑 같이 있네요.
우와.
이것도 슬라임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제가 제일 원하던 이 청포도가 왔네요.
할아버지가 어떻게 알고 주셨을까요?
이거 보고 주셨겠죠.
아.
자, 그 다음은 간식 랜덤 박스일 것 같은데요. 여기 써있어요.
어떻게 알아요? 아, 간식 랜덤 박스는 도대체 뭘까요?
간식이 많이 들어있네요. 우리 아빠는 중국산을 싫어해서 아마도 한국 간식만 들어있을 거예요.
오, 산타 할아버지가 그것까지 알까요?
네.
중국산만 잔뜩 들어있으면 어떡하죠?
왜냐면, 응? 네?
중국산만 잔뜩 있으면 어떡하죠?
그럼 완전 럭키비키죠.
우와, 박스가 크네요.
박스가 커가지고 오래 쓰세요.
우와, 뭐지?
이게 뭐예요? 서랍인데요, 서랍?
서랍. 서랍 안에 간식이?
간식이 설마? 오!
한국 간식만 역시 가득 들어있네요.
와! 새우깡 칸초. 부셔부셔.
아, 역시 한국 간식.
와.
저 오늘 편의점을 열어야 될 것 같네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인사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빠잉. 좀 이따 노는 영상도 올릴게요.